어, 예, 안녕하세요. 어, 간만에 제가 영상을 찍어 보는데, 어, 요쪽에 보이는 저 우리 하늘이는, 어, 뭐 제가 키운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고요. 요, 요게 보이는 이제 깜돌이라고 우리 요 하늘이 애기는 아닙니다. 요거는 제가 데리고 온 지가 지금 한 두 달 정도 됐거든요. 그때 당시에 그 버려놓던 그 두 달 정도 된 강아지를 버려놨더라고요. 그 이제 제가 그 티비, 중고 티비를 사러 갔다가 그 중고 티비 사장님이 강아지 한 마리 버려놨는 게 있다 하길래 제가 이렇게 보니까 구석에 어, 좀 박혀갖고 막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야 강아지 두 달 정도 된 강아지를 안으려고 하니까 좀 안 잡힐락 하면서 막 제가 잡으니까 오줌똥을 막 싸, 쏴, 어, 누고 하더라고요. 상당히 그 사람들한테 이제 겁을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또 제가 쟤를 산책을 시키려고, 어, 데리고 나가려고 하면 잡지를 못해요. 제 손도 아직도 거부를 합니다. 우리 요 깜돌이가. 깜돌아, 깜돌이로 보자. 깜돌이로 오야, 오야, 오야. 이래 손까지 이래, 이래까지는 제, 제가 냄새를 맡고 이래 하는데, 제가 이제 가까이 이래, 이래, 이래 잡으려고 하면 잡지를 못해요. 깜돌아, 이리 와, 오야, 이리 와. 그리고 얘는 저, 저 어저께 파양된 저, 저 호두라고 닥스훈트 믹스견이거든요. 얘는 저, 저 닥스훈트 믹스견인데 사람을 엄청 좋아해요. 잠시도 제 무릎에서 떨어지지를 않았는데, 어, 분양을 보냈다, 보냈더니 뭐 애가 지금 뭐 밥도 안 먹고, 어, 많이 말라 있는 상황이고 강아지 관리를 전혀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강아지를 제가 데려왔습니다. 밤에. 어, 요 호두라고 닥스훈트입니다. 어, 지금 그리고 우리 또 고양이 또 한 마리 있습니다. 해피, 해피 어딨노? 해피 간식 먹자. 어, 우리 해피 같은 경우는 또 간식을 주는 거는 또 귀신같이 압니다. 어, 간식 줘, 주려고 하니까 요 나오지요. 요거 이제 짜주는 거 요거 잘 먹거든요. 요 고양이 한 마리 요 있고, 요 싱크대 밑으로 요 고양이가 다 제켜갖고 요 집을 자기가 만들어 놔는 겁니다. 어, 요 이제 요거 한 마리 요거 얻어 먹으려고. 아, 좀 따줄게. 기다려. 그렇게 요렇게 지금, 어, 강아지 세 마리, 고양이 한 마리 키우는데, 어, 강아지 얘는 지금 아직까지 제가 그 사람이 어지간한 사람이 아니면은 얘를 이제 어, 커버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얘는 저, 저 잡지를 못해요. 제가, 제가 두 달 동안 간식을 주고 그렇게 사랑을 줘도 아직까지는 제 품에 안기질 않아요. 사람을 그렇게 겁을 냅니다. 두 달 정도 됐을 때 양쪽 귀에 그 불로 그 털을 다 태웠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얼마나 그, 그 놀랬겠, 놀랬겠습니까? 그래서 사람 손만 가면은 막 도망을 가고, 제가 잡으려고 해도 오줌, 여기서도 오줌을 싸, 쏘면서 도망갑니다. 음, 예, 우리 깜돌이니. 지금은 살이 많이 쪘습니다. 살도 쪘고, 뭐 발바리형 것 같아요. 우리, 우리 하늘이 같은 경우는 뭐 워낙 똑똑하니까, 하늘아 산책 가자. 하늘이 목걸이 가져와. 목걸이 가져오라 하면은 이제 저, 저, 저 목걸이 저기 있거든요. 하늘아 목걸이 저쪽 있잖아. 목걸이 가져와. 하늘이 목걸이 저기 있네. 하늘아, 어이, 어야 가져와. 자, 목걸이 가져오고, 자, 목걸이 채, 차고, 하늘아 저, 저 밥그릇 있거든요. 하늘이 밥그릇 가져와. 그러니까 쟤는 뭐 뭔지 말귀를 다 알아듣고 똑똑합니다. 음, 이제 제가 이제 양말을 아침 갈아 신으려고 저 위에 얹어놨는데, 하늘아 아빠 양말 저 위에 있다. 양말 가져와. 저쪽 위에. 뭐야, 신던 양말이 아니고 이제 세탁해서 했는 양말인데, 하늘아 저기 한 개 더 있다. 한 개 더 가져와야지. 양말 한 개 더 가져와. 하늘아 아빠 양말 저 위에 있잖아. 저 위에. 옳지. 그 아빠 양말 가져와. 그거 말고 그 저 위에 있잖아. 오야 가져와. 아빠 양말 가져와. 하늘아 저 위에 아빠 양말 있잖아. 저기에 저 위에 있나. 옳지. 오야 가져와. 오야 잘했다. 그래 이제 얘는 재주가 많고 다리 이제 그 저것도 가리켰는데 잠깐 테스트 해보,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늘아 다리 아야, 다리 아야, 하늘이 다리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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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아 아야. 아니야, 다리 아야 있잖아. 자, 하늘이 다리 아야. 아, 오늘 아침에 잘 그 쩔룩쩔룩거리면서 잘 걸어 다니는데 막상 시키려고 하기에는 또 안 되네요. 하늘아 차렷, 차렷.
예, 얘는 지금 제주도 많고 지금 산책을 데리고 나가려고 해도 다 데리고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하늘이만 산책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예, 영상 여기서 마무리 찍을게요. 아, 그리고 우리 요 애기, 어, 저, 자, 닥스훈트, 어, 지금 팔 개월에서 구 개월 정도 된 것 같고 암컷입니다. 암컷이고 혹시라도 누가 잘 데리고 가고 잘 데려갔어 어, 키울 수 있겠다 그런 분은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은, 어, 분양은 분양가는 저 뭐 참 입장이 곤란한데 그것도요. 돈을 뭐 동물들은 공짜로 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게 있어 갖고 한 만 원 정도는 그래도 어, 받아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깜돌이는 아직 저, 저, 어, 제가 좀 더 그 마음의 문을 열도록 해갖고, 어, 깜돌이 그거 가져와, 가져와, 그, 그, 어, 가져와, 이리 가져와. 저, 자, 고양이 간식을 물고, 어, 갔네요. 어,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뭐 일단 닥스훈트만 어, 누가 이제 분양하실 분이 있으면은 그렇게 연락 좀 주세요. 영상 마무리 할게요.